안녕하세요. 식물나무 물주기 신기루입니다. 뭐가 보이시나요? 저 끝에 보라색 불빛 두 개 보이죠? 지금 오늘이 구월 십일일, 한참 지금 우아한 나방들이 많이 날라다니는 시기입니다. 그래서 지금 얼마나 이제 나방이 들어가고 있는지 그거 확인하려고 지금 테스트 농장에 와 있고요. 뭐 모기나 그런 것처럼 나방은 그렇게 개체수가 막 군무를 칠 정도로 많지 않거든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여기에 총 여섯 개 정도의 포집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. 자, 이렇게 잘 안 보이죠? 실제 불빛은 이것보다 더 약하게 보입니다. 이제 한번 비춰보겠습니다. 근처에 많이 와 있죠? 와 있고, 여기 들어가 있는 것들 계속 지금 이게 포집망이 약간 불투명이라 잘 안 보이는데요. 이렇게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하고 이제 다음 거 근처에 모여들었죠. 이쪽으로 천정 쪽에. 그리고 이렇게 이게 영상으로 잘 표현이 안 돼서 여기에 지금 나, 안쪽에 날라 들어가는 거 많이 보이시죠? 이렇게 이렇게 꾸준히 개체수를 줄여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리고 뭐 약으로 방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, 큰 나방이나 그런 것들은 안 죽어요. 약을 맞아도 안 죽습니다. 송충이는 어느 정도 약만 스쳐도 잘 죽는데 나방은 진짜 안 죽어요. 잘. 그래서 방제도 굉장히 중요하고 꾸준히 이렇게 포집기로 꾸준히 개체수를 줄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. 이쪽 바닥에 쌓인 게 지금 이게 설치한 지 한 일주일 정도 됐거든요. 이렇게 쌓여 있는 겁니다. 지금. 그리고 나방을 집중 포집하기 위해서 옆에 측면은 측면 살대를 좀, 좀 제거해 준 모습이고요. 예. 이상입니다.